준비하신 게 많네요. 저는 준비한 게 없어요. 이 계정이 준비한 게 많지. <laughs> 뭐야 이거? 어, 심상치가 않아요. 뭐야 이거? 아, 저 아래를 내려가면은, 야 이거 어떻게 이거? 야 어떻게 이거? 간단해서 참신한데 이거 어떻게 내려가 이거? 빈틈의 실이라고? 아, 이거구나. 와! <laughs> 와! 야, 폭탄 배달이야. 아, 제발 아래까지. 됐어. 안 됐어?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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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두더지 폭탄 배달 페달이야. 두더지 폭탄 배달. 얘는 안 죽었네. 근데 왜 안 죽었냐? 이거 맞아? 오! 오! 그렇지, 저렇게 죽어야지. 그게 맞지. 오, 이거 뭐예요 이거? 취소하라고 이거? 아, 이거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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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이거. 요거를 이렇게 하면 올라와. 그래 그래 이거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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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요? 그때 방송 못했는데요? 오! 올라와라! 그렇지. 저 가기 전에 멍멍이도 죽여주라! 아이씨 이거. 오, 야. 올라가. 야, 이거 진짜 지금 맵이 다 만들어진 상태에서 보면은 별거 아닌 아이디어 같은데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하냐? 오! 아, 이걸 모자라? 아, 이걸 모자라? 이걸로는 이것도 모자라? 아씨.
아, 진짜 이거 못 내려가겠는데? 에이, 그렇지. 이거는 와야지. 어, 이거는 와야지, 솔직히. 여기서 어떻게 더 내려가? 이거는 뭐죠? 아이, 별 깜짝이야, 씨. 아이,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씨. 아씨. 야, 근데 이거 어떻게 이거? 아, 이거 어떻게 하는데, 이거? <laughs> 밟으면 안 되지.
A few moments later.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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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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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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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너 왜 안 죽었어, 이씨. 네 임무를 다했으면 죽어야지. 이건 뭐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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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우후! <laughs> 아니, 별이 별걸 다 나왔네, 씨. 피? 이걸로 끝내는 게 어떠니? 뭐지, 이거? 어, 뭐야? 어, 이거 올라가, 이거? 제일 죽여야 되는구나. <laughs> 저게 보스였어? 이게 그 두더지 같아요, 두더지. 아, 난 적어도 보스가 왕두더지 나올 줄 알았는데 왕두더지가 아니야. 어어어어어. 아, 이거 셋업 보여주네요, 셋업. <laughs> 마지막 골대를 이렇게 하는 거. 이거는 삼 분이야? 헤드기어 아니었나? 어, 이거. 아, 헤드기어. 인형 옷 스위치인데 영어는 헤드기어야.
그러니까 이게 제가 그 계정에서 본 바에 따르면은 요거 맞으면은 뭐가 터집니다. 이제 뭐가 터져서 저렇게 아래에 길이 뚫려요. 어, 군바일 때는 어 잠깐만, 여기로 가는 건가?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맞으면은 길이 또 뚫려. 어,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대충 감 오시죠? 그럼 요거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맞아야 되거든 일단. 네, 인형호 스위치라는 게 저거예요. 세 개 다 뚫었다. 그 다음에 요걸 맞으면은 오! 어, 아까보다 훨씬 쉽다. 천맵보다. 아, 천맵은 진짜 어려워가지고 죽을 뻔했는데, 씨. 우와! 오늘 진짜 무슨 오 주년, 육 주년 맵 하는 것 같아요. 어, 맛있네, 이거. 이거는 못 갑니다. 못 가요, 못 가요. 원래는 상자를 실어가지고 놔야 되는데 군바로는 안 되지? 이걸 깨버리면. 아, 혹시 이것이었나? 상자를 놓는 게 아니라 이거였구만. 오호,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다 나왔어요. 기력이 좀 딸릴 뿐. 기력이 조금 딸릴 뿐이에요. 하나, 둘, 셋. 이것도 이러면 되네. 그러면은 뚫을 수 있네. 그럼 또 여기 터져. 이제 슬슬 끝을 보여주시지? 어, 끝이다. 세이브? 그래, 세이브도 괜찮아. 오!
근데 치리스님도 간이 참 큰 게 같은 증상인데 약 먹으니 어 좀 괜찮은데라면서 병원 안 간 것도.
아!
Oh no!
오, 됐어. 이거 어떻게 한 거지? 와, 합격! 오케이. 어? 잠깐만. 이제 어떻게 되는 거지? 내가 이거를 풀면은? 아, 아, 이 아래 숨으면 되는구나. 그래, 스위치가 바뀌니까. 오른쪽이 뚫리는 줄 알았어요. 지금까지 벽도 터졌으니까. 근데 그런 걸로는 안 되는구만. 아! 이게 자동으로 터질 줄 알았다 이 말이야. 안 끝났어 근데? 어, 뭐야 이거. 여러분, 비법. 비법이요, 비법. 보세요, 비법. 아, 이게 어떻게, 야, 이게 얼음블록으로 된다고 이게? 와! 이것도 클리어율만 보면 익스 나올만 하거든요? 어, 뭐야. 아, 올라라 점프 클라이머. 아, 이거 오케이. 이런 식으로 가는 거다. 어찌. 야, 이게 오포라고 이거? 오포 아닌데? 오포 맞니? 오포보단 더 나올 것 같은데? 아! 씨. 아, 이백팔십 초 시작이었구나 지금. 삼백 초 시작인 줄 알았거든요. 이백팔십 초 시작이에요. 왜 그렇게 애매한 시간에 시작을 했을까? 곧 끝나는 시간인 것 같긴 해요.
와! 끝났다. 이대로. 뭐야, 마지막 이거 날림공사인가 혹시? 여기도 들어갈 수 있어? 아, 여기가 돈을 더 많이 주고 저 위로 가면은 돈 적게 주고. 아니야? 오.